어, 징기스칸에게는 야율초제라고 하는 직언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충언을 해줬죠. 그게 어, 징기스칸이 세계를 정복하고 이제 말 그대로 중국 땅에 발을 내딛고 이제 완전히 수도를 옮기려고 했을 때, 예, 우리는 초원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예, 그건 맞지 않습니다. 여기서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충언을 해서 결국은 예, 그 자리에 있게 됐는데, 이렇게 충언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하고, 그런데 오늘 본문 보시면 요압은 어, 좀 잘못된 예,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어, 협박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하는 그런 충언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도자에게 잘못된 것이 있으면 고치도록 직언도 해야 되고 충언도 해야 되지만, 그러나 온유함으로 그리고 두려움으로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하는 것이 맞아요. 잠언 이십칠 장 오 절 보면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그랬습니다. 또 잠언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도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으리라. 바른 말을 해주는 사람들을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청교도 가운데 리차드 백스터 같은 사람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악한 세상에서 해야 할 말은 해야 한다고 하면서 자신은 아무 때나 지저대는 미친 개처럼 비춰지고 싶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도둑이 담을 넘는데 짖지 못하는 벙어리 개는 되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생각할 여지를 많이 둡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패하고 어두워가는 세상에서 거짓되고 불의한 지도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한 사명이 있습니다. 또 누군가 나에게 주는 권고 충언은 받아들이는 것이 또 나에게도 유익이 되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충언 많이 기도해 보시고 꼭 필요하다 할 때는 조심스럽게 얘기해야 되는 부분이죠. 잠언 이십칠 장 구 절 보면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그랬습니다. 네, 우리, 우리가 충언해주고 권고해줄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이 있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내 친구지만 가만 놔두면 지옥을 갈 수 있고, 다른 사람이 얘기하면 그죠? 뭐 가만두지 않죠. 네가 뭔데 내 인생에 껴서 예수를 믿어라 마라, 복음을 받아들여라 마라, 구원이 뭐 어쩌고저쩌고 누가 얘기하면 듣지도 않고요. 그리고 그 자리가 있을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친구는 가능해요. 친구는 어려서부터 이렇게 성장해서 이렇게 온 친구들은 전화 한 통 딱 걸어서도 뭐라고, 야, 너 그렇게 살면 되냐?
근데 그 말을 받아들이고 웃으면서 농담하면서도 받아들여 줄 수 있고 그럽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이렇게 복음 안에서 충원을 해줄 수 있는 천국을 소망하고 사는 오늘 우리가 천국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바른 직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어, 사적인 일로 인해서 중단할 수 없는 중대한 사명이 오늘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의 기록은 요압의 이 충언인데, 요압은 왕이 현재 사적인 감정에 사로잡혀 왕으로서의 공적인 본분을 잊고 있다는 것을 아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장차 국가의 안위도 위태할 수 있고 만약 이것을 잊는다면 민심이 흔들릴 것이고 하면서 다윗으로 하여금 그 자리로 떠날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백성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다윗의 태도는 여간 섭섭한 게 아닙니다. 말도 안 되는 싸움을 했거든요. 사천 명뿐이 안 되는 사람들이, 그죠? 이만 명이 뭡니까? 이만 명 이상 되는 사람과 싸워서 그들이 전사한 사람만 이만 명이라고 한다면 그냥 어림잡아서 다섯 배가 되는, 그래서 그 이상 되는 사람들과 그냥 죽기 살기로 싸운 겁니다. 그러면 격려해주고 위로해줘도 현찮은 판인데, 그런데 승전하고 들어왔는데 지금 뭐하고 있으면 기뻐하는 게 아니라 아들이 죽었기 때문에 아예 등을 돌리고 앉은 겁니다. 그리고 통곡하고 있어요. 어디 어떻게 하지 못하는 겁니다. 살려, 살려서 결박하고 왔어야 되는데 그것도 요압이 그, 그, 그런 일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다윗 왕을 자기 자신들보다 소중하게 여겼고 전쟁에 나가겠다고 하는 다윗을 말렸습니다. 아니, 그러지 마십시오. 네. 왕은 등불입니다 하면서 그를 붙잡아 놨거든요. 근데 목숨을 바쳐서 왕을 보호하고 그렇게 애지중지했는데 정작 다윗 왕은 반역자인 압살롬이 자기 아들이라고 하는, 그리고 아들이라 그 아들의 그 모든 잘못은 생각하지도 않고 그 죽음만을 슬퍼하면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목숨 걸고 구사일생하고 돌아온 자기들에게 안중도 없는 거예요. 너희 뭐 왜 죽였냐 하는 거죠. 왜 죽였냐. 당시 이 다윗의 태도는 백성들을 먼저 배려하고 그들의 어떤 정의 또 사랑으로 다스려야 될 왕으로서 자기 신분과 직무를 망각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전까지 아무리 백성들이 다윗에 대한 존경의 마음이 그것 때문에 충성해 왔다 할지라도 이 태도를 만일 바꾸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들은 한순간에 뒤바뀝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을 향해 등을 돌리는 왕에게 충성을 바친 백성은 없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그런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같이 경건하고 공의를 소중하게 여겼던 사람도 때로는 이 사적인 감정에 휘말려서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는 것을 보면서 공과 사를 엄정하게 구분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새삼 실감하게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구원과 영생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복음을 선포하기 위한 천국에서 파견된 ambassador 대사의 대사들. 여러분, 우리가 대사는 건들지 못합니다. 그죠? 난 미국의 대사다 그러면 누가 그걸 견줄 수 있겠습니까? 중국 대사가 우리나라 이제 와서 얼마나 큰 소리 칩니까? 막 속에서 어떤 때는 뭐 이랬다고 하더라 그러면은 아, 그냥 막 부글부글 끓어요. 뭐 저놈이 우리나라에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대사는 위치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성도들은 하늘에서 세운 공인이고 누구보다도 막중한 책임을 감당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서양에서 공과 사를 구분해야 될 문제에 직면하게 되면 어, The play must go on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화는 계속돼야 돼, 연극은 계속돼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개인적인 문제로 공적인 일들이 중단돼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주로 하거든요. 이게 우리에게도 맡겨진 천국 대사의 사명은 어떤 이유로도 중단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분명히 뭐가 있습니까? 천국의 사명이 있어요. 사명은 계속돼야 됩니다. Mission must go on, 똑같은 얘기예요. 예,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이것은 하늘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의 고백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윗이 공적인 임무를 감당하기 위해 자기 자리를 찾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마땅히 가야 될 길, 그죠? 서야 돼, 있어야 될 자리, 이것을 향해서 가는 것이 맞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왜 그래야 되죠? 이게 공적인 임무입니다. 공적인 ambassador 대사로서, 그죠? 화목하게 하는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 성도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적인 일에 사로잡혀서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사적으로는 어려운 일이 있어도 가야 할 길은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도, 성도로서 사적인 일이 물론 어려운 일이 왜 없겠습니까?
하지만 중단할 수 없는 중대한 사명이 나에게 부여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우리의 사명은 계속돼야 된다. 언제까지요? 그 사명은 내 생명보다도 귀한 거다 하는 거죠. 두 번째로 축복된 성도는 그래서 옳은 일 앞에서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들어보니까 말은 좀 거칠었어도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다윗이 그 말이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팔 절을 보니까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았다. 요압은 다윗에게 지금 즉시 일어나서 그동안 힘을 다해 왕을 섬기고 싸웠던 신하들, 군사들을 위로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 말을 들은 다윗은 그 말이 옳다고 판정했고 즉시 일어나 마땅히 자기가 해야 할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자꾸 듣게 되는데요. 그 말씀을 읽기도 하고 묵상도 하실 텐데요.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는 거라 했을 때는 신속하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됩니다. 아, 하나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생각만 알고서 그냥 덮어버리면 안 되겠죠. 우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옳은 길을, 옳은 일을 앞에 두고 머뭇거리거나 주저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실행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자세인데 이것은 공통의 자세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가졌던 자세들이고요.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거룩한 사람들의 공통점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발견했을 때 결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가 그죠? 백사십 년간이나 성전이 황폐되어 있는 이 소식을 들으면서 그냥 무너졌습니다. 야, 어떻게 이럴 수 있냐. 하나님이 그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약속대로 칠십 년 만에 돌아가게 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건데 그거를 여태까지 그걸 하지 못하고 아직도 그 상태에 있다고 하는 그 말에 울며 금식합니다. 이것이 마치 자기의 일처럼. 그리고 어떻게 나갑니까? 목숨을 걸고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고 길을 열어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 길을 향해 나아가요. 머뭇거리지 않고 그 문제 아무도 개입하지 않고 나서려고 하지 않는데, 근데 목숨을 걸고 나갈 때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 그 길을 인도하십니다. 형통하게 하셨고요. 그리고 그가 사는 날 동안 어떻게 예, 성전이 회복돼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거룩한 일을 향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는 속히 응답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의 발걸음을 늦추지 말아야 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부름받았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의논하지 않았어요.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삼 절을 보면 독자 이삭을 드리라는 그 장면에서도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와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가야 될 길을 갔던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나를 따르라는 거룩한 초대를 듣고 모든 제자들이 모든 것을 버려보고 거룩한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응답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자기 감정과 자존심을 포기하고 요압의 권고를 들으면서 다시금 회복의 자리에 앉고 있습니다. 히브리 십일 장 팔 절 기록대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는 거예요. 목표가 정해지지 않았지만 출발했다는 겁니다. 순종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확신을 가지고 선한 일에 즉각적으로 응답하는 사람들에게 부인할 수 없는 확실한 증거와 축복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축복된 성도는 옳은 일을 앞에 두고 머뭇거리지 않는다. 예, 이걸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성령을 통해 감동을 주실 때 그때 어떻게 해요? 내가 가야 될 길이 이미 하나님께서 밝히 보여주신 겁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순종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은 진정한 회복은 사명의 자리를 회복할 때입니다. 성문에 앉았다고 하는 이 의미가요, 당시 성문은 재판이나 소송이 진행되고 이루어졌던 곳입니다. 룻기서 사 장 일 절 이 절이나 사무엘상 구 장 십팔 절 같은. 그런데 앉았더니 백성들이 나왔다는 것은 백성들이 다윗에게 재판을 받으러 나왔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이 승전을 보고하고 개선식을 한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성문에 앉음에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다윗이 사명의 자리를 회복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사무엘하 십오 장서부터 기록되어 있었던 압살롬의 반역 사건에 실추된 다윗의 위치가 회복됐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여러분, 엘리야 같은 사람도 아합과 이세벨의 박해를 못 이겨 광야로 들어가 스스로 죽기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 오 절 죽기를 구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먼저 그에게 있을 뭐, 뭐 굉장한 뭐 생각지도 못했던 쉼이 그에게 허락이 되죠. 하지만 그는 그 마지막은 어떻게 전개가 됩니까? 예, 마지막으로 감당해야 될 사명을 주시면서 그를 회복시킵니다. 이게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의 기록이에요. 너는 가서 이 일을 해라 하면서 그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다시 일어나서 그 일을 감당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 베드로가 자신의 실패, 연약함을 탓하고 다시 어부 생활로 돌아왔을 때 주님은 그가 감당해야 될 일들을 그에게 주십니다. 그게 뭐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건 뭡니까? 넌 뭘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지, 내가 처음부터 너를 부른 이유가 뭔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걸 말씀하셨던 겁니다. 사명의 회복이에요. 그리고 그를 약속된 성령을 기다리게 하셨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진정한 회복은 사명의 자리를 회복할 때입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살다 보면 환난도 어려움도 고난도 고통도 당합니다. 그로 인해 슬픔에 빠지기도 하고 깊은 절망 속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다윗도 한때는 기가 막힐 수렁, 그죠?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깊이 빠져서 움직이면 더 내려가는, 더 깊은 수렁에 빠져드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을 느끼며 살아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진정으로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사명의 자리를 생각하셔야 돼요. 아, 이게 내 자리가 아니라 내가 있어야 될 자리가 이 자리가 아닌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롭게 삶을 결단하면 하나님 오늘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를 깊은 수렁과 수렁에서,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발을 반석에 세우시는 것 같은 견고하게 오늘 우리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시편 사십 편 이, 이 말씀 그대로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한번 성경 한번 볼까요? 시편 사십 편 일 절 이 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그랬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말씀을 한번 보면 십일 절 십이 절, 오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랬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타인의 충고를 받아들이는 것이 용기입니다. 네, 큰 용기예요. 이게 잘 안 되거든요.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에 나단 선지자의 말을 수용하고 회개했던 다윗의 모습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아람나라 장군 나아만이 돌아가다가 말도 안 돼, 저, 저, 저 강에 나를 담그라니, 일곱 번이나 담그라는 그 말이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근데 게하시의 충고를 듣고 문둥병에서 고침을 받습니다. 타인의 충고를 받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 잠언 십이 장 십오 절 보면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그랬습니다.
전도서 사 장 십삼 절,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소년은 늙고 둔하여 가난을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낫다 그랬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충고라는 부분을 다각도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나는 충고하려고 하는가? 나는 충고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은 나에게 있는가? 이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 사명의 자리는 내가 꼭 지키고 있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사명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은 먼저 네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더해주겠다고 말씀합니다. 축복된 성도는 옳은 일을 앞에 두고 머뭇거리지 않고요. 오늘 우리에게는 사적인 일로 인해 중단할 수 없는 중대한 사명이 우리에게 부여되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살아가면서 내 삶의 주변에 우리의 충언을 듣고서 돌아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믿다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고 낙심하고 있는 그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오늘 우리는 바른 말을 해줄 수 있어요. 직언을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소망에 닻을 놓으면 안 된다 분명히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되고요. 바로 그 사명의 자리로 돌아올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 모든 것을 회복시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으로 이 땅을 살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 생활 속에 늘 넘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